구독해주시면 리스펙, 좋아요 눌러주시면 존경을.
저번에 그 현대 슈퍼매치 때 조코비치 스트링도 해주셨다고 했는데 조금 그 스토리가 궁금하네요.
조코비치는 그 메인에 VS팀 1.25mm 그 가장 가는 바블라 천연 거트를 메고 옆줄에 알루파워를 맵니다. 알루파워는 굉장히 강성이기 때문에 60에 58인데 58파운드도 굉장히 강성이죠, 알루파워는. 근데 이제 실제 DT를 체크해 봤을 때 이제 59파운드 실제 텐션으로 플레이하고 있었습니다. 조코비치의 그 그립 structure는 index knuckle을 5번 그리고 heel pad 4번 정도에 위치하는, 그래서 라켓 헤드가 여기에 있죠. 여기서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이 땅을 보고 있죠. 이 그립 structure가 엄청 두껍기 때문에 DT41로 플레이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조코비치 정도의 스윙 속도면은 보통 그립 조금 얇다면은 텐션이 훨씬 더 높아야 되는데, 그립 index knuckle이 5번에 있고 heel pad 4번에 있으니까 DT가 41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 자루를 수리해 줬는데 조금 기억에 남는 것은 보디가드 엄청 큰 분들이 옆에 다 있어가지고 조금 옆에 같이 사진 찍기가 조금 어려웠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아, 그 사진이 뒤에 있는 저건가요?
예, 맞아요. 직접 조코비치를 만나가지고 5분 정도 이야기했는데, 어우, 세상에 저렇게 강하고 부드럽고 유연한 사람이 있을까.
조코비치 스트링을 매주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제가 미국의 USRSA Master Racket Technician 자격증을 따고 와가지고 한솔오픈, 농협 챌린저, 삼성증권 데이비스컵, 한솔 코리아 오픈 등 여러 국제대회 스트링을 제가 도맡아서 했을 때 사실 우리나라에는 그 스트링에 대한 개념이 없었습니다. 텐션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어가지고 심지어 이제 자동 머신, 수동 머신 이런 텐션이 뭐 30파운드, 20파운드 차이 난다 이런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 기획하는 업체에서 스트링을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느냐고 제가 질문했는데 그분들은 인지를 못 하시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스트링을 매지 않고 그냥 하다가 치다가 온 스트링으로 그냥 하게 되면 사실 경기가 되지를 않는데, 그래서 제가 그 넌지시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다가 하루 전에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가서 이제 기계를 싣고 가가지고 여기 RXV2 machine을 싣고 가가지고 조코비치 라켓은 세 자루 60에 58파운드 세 자루, 앤디 로딕은 그 퓨어 드라이브 로딕 투어 그걸 63파운드로 매주고 5자루를 매주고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의 스트링에 대한 개념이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많이 없었어가지고 제가 가서 작업을 해주고 왔었습니다.
이제 코치님만의 장비에 대한 그런 철학이 있으신가요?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 우주의 역사가 140억 년 정도 되고 우리 인간은 80년, 90년 정도 산다고 보면 우리 인생은 어떻게 보면 찰나의 찰나의 찰나일 수가 있고 먼지보다 못한 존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새 스트링으로 하고 어떤 때는 2주에 한 번씩 프레임을 갈거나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새 라켓을 쓰고 옷도 최대한 깨끗하게 아주 깔끔하게 입으려고 노력을 하고요. 장비는 아주 최상의 상태로 준비할 수 있게 장비는 너무 사실 내 생명과도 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라켓 스트링 서비스 또한 내가 사용하는 라켓처럼 그렇게 라켓 스트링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제 철학입니다.
스스로에 대한 그 투자도 엄청 하고 계시는 거네요.
사실 이때까지 100원을 벌면 120원을 쓰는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투자는 아마 제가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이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것이고 끊임없이 투자할 것 같습니다.
오.